자, 안녕하세요. 김용녀예요. 자, 이번에는 무려 별구름을 한번 진화를 시켜볼 예정이에요. 별구름을 진화시켜볼 예정인데, 지금 저는 썬버전인데 지금 별구름이죠. 별구름 레벨을 51까지 올려놨습니다. 미리 올려놨고요. 자, 덜렁거리는 성격, 일륜의 호수에서 레벨 5일 때 만났다. 낮잠을 잘 잠. 자, 이 친구인데, 자, 인륜의 호수에서 잡았던 녀석이죠. 자, 일단은 이 녀석을 진화를 시켜볼 겁니다. 일단은 좋은 무대로 향하는 게 좋겠지. 일단 그냥 아무데서든 레벨업을 시키면 되는데, 이 녀석은 일단 맨 처음 진화를 할 때 43대 진화를 해요. 43대 진화를 하는데 지금 일부러 진화를 안 시켜놓은 거고요. 한 번에 진화시키려고. 예, 안녕하세요. 부랑부랑. 자, 지금 썬버전 저녁 6시인데 이거를 게이트를 타면은 다른 옆맵, 그러니까 한마디로 문의 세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셔요. 시간을 바꾸는 건데, 진화할 때는 낮에 솔가레오, 밤에는 루나아라 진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많은 루머들이 있는데 뭐가 됐든 썬버전에서 솔가레오, 문에서는 루나아라로 진화합니다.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여기서 하는 건데. 자, 원륜의 재단. 자, 뭐 미리 준비해둔 이상한 사탕을 꺼내서 먹여보도록 할게요. 아, 도감부터 좀 볼까? 자, 코스모그. 야, 이거 잠깐만. 위에 여기 위에 잠깐 카프나비나 이거 뭐야? 카프나비나가 저기 위에 조금 보이네. 자, 코스모그. 자, 연약한 가스 상태 몸이다. 대기의 먼지를 모으며 천천히 성장한다 라고 하네요. 코스모그. 자, 이 친구가 이로치가 나온다는 헛소문이 퍼졌었는데 이로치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고. 자, 아무튼 진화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헛소문이 참 많아요, 사실 전설 관련돼선. 자, 이상한 사탕 미리 준비해놨던 이상한 사탕으로 따다다단! 오잉, 별구름의 모습이? 별구름 진화! 네, 안녕하세요. 별구름은 코스모움으로 진화했습니다. 자, 코스메 데이터. 잠깐만, 나비나 어디 갔어? 나비나 사라졌다. 등록 완료. 코스모. 빙고! 같은 페이지의 포켓몬 모두 채웠다로. 전설의 포켓몬이 등록되더라. 전설의 포켓몬이에요. 자, 원시성 포켓몬 에스퍼 타입의 몸무게가 999.9kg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와, 릴리에가 이런 걸 들고 다녔어 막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애초에 이건 붕 떠다니는 거라 상관이 없지 않나 싶어요. <laughs> 무중력 같은 느낌일 것 같은데, 솔직히 무중력 상태로 퉁퉁 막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자, 죽은 것처럼 전혀 움직이지 않지만 만지면 어렴풋이 따뜻하다. 야, 아주 옛날에는 달의 고치로 불렸다 라고 하네요. 오, 야, 이거 기분 나빠. 자, 이런 거죠. 움직임. 오, 무려 눈이 있어. 저 눈이죠? U자로 돼 있는 거. 딴. 자, 코스믹 파워를 배웠다. 코믹스 파워. 오덕력이라고 하죠. 자, 리플에. 뭐야? 부담스러워. 하지마. 끄엉. 아이고. 교체한다. 오잉? 뇽. 문질문질 맨들맨들. 뇽. 뇽. 자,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하나 먹여볼까? 먹을 수 있니 너? 먹어! 먹으라면 먹어! 시궁창물은 못 먹어. 안 먹네?
안 먹어. 그냥 무중력 같은 애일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안 먹어. <laughs> 못 먹어. 입이 없어요. 잔인해. 때릴 수는 있네. 떼찌했어, 떼찌. 자, 이 녀석을 진화시킬 때 썬 버전에서는 무조건 솔가레오, 문 버전에서는 루나아라로 진화를 하게 되는데, 이 녀석을 왜 한 마리 더 줬냐, 이거는 사실 그거예요. 친구한테 교환을 해주란 얘기야. 친구한테 문 버전 친구한테 교환을 해서 친구한테 이상한 사탕 하나 먹이라고 해서 진화를 시키게 하는 거예요. 진화하고 갖고 오면은 그 어버이가 용녀, 자기 어버이인 루나아라를 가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이러라고 준 건데, 막 다른 데서 뭐 진화하면은 뭐 이거 세계 넘어와서 진화하면 뭐 루나아라로 진화한다, 밤에 하면 루나아라 된다, 뭐 이런 거는 다 루머예요. 다 루머고, 그런 식으로 교환해서 서로 서로 교환해서 진화시키면은 그렇게 된다, 뭐 그렇게 그런 식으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역시 솔가레오로 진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따다다단! 자, 코스모움은 레벨 43대 진화인데 솔가레오로 진화할 때 53대 진화가 돼요. 레벨 53. 진화! 별구름은 솔가레오로 진화했습니다. 이렇게 진화하게 돼요. 메테오 드라이브 배우고요. 자, 한마디로 문 버전에서는 루나아라가 된다는 거예요. 이 별구름이 루나아라로 진화하려면 문 버전에 가져가서 진화를 시킨 다음에 다시 돌려받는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면은 뭐 둘 다 가질 수 있다, 뭐 이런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사자가 두 마리가 됐네요. 자, 별구름 샤벨레오몬. 그렇습니다. 사자우리야, 사자우리. 사자가 튀어오르기 쓰는 거야? 솔가레오가?
아우, 재채기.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루나아라가 아닌 솔가레오로 진화했지만 이렇게 코스모움을 진화를 시켜봤습니다. 문 버전에서는 루나아라로 진화하니까 혹시 같은 어버이의 두 마리의 전설을 가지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친구와 교환을 해서 서로 진화를 시켜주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식, 뭔 번식이야. 자, 지금 문의 세계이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요. 돌아가도록 할게요. 알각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시간대만 바꿔주는 거야. 자, 이렇게 진화하는 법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엔 문 버전이에요. 문 버전. 자, 이번에도 역시 괜시리 이쁜 곳에서 이쁜 곳으로 가보자. 원료는 재단. 자, 이번 문 버전에 지금 별구름을 옮겨왔습니다. 별구름 옮겨왔는데 한마디로 지금 썬 버전에 있던 별구름을 지금 문 버전으로 옮겨온 상태예요. 아까 진화시킨 거를 저장을 안 하고 다시 리셋해가지고 옮겨왔습니다. 지금 이거 문 버전. 괜시리 옆으로 가가지고 굳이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뭐 썬의 세계 이런 건데 사실 이거 그냥 시간만 조금 다른 거지 뭐 그런 엄청난 기믹을 갖고 있진 않아요. 시간만 다르지. 자, 여기 지금 문 버전 루나라가 있는 문 버전이에요. 지금 별구름을 데려왔죠. 코스모. 자, 이 녀석이 아까는 솔가레오, 썬 버전에선 솔가레오로 진화했는데 여기서는 과연 솔가레오로 진화할지 써보도록 하죠. 별구름에게. 오잉? 별구름의 모습이? 시간 관계없어요 이거. 찝찝하면 한 번 더 해보지 뭐. 빠뇽! 자, 별구름은 루나아라로 진화했습니다. 자, 이렇게 문 버전에서는 루나아라로 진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섀도우를 배웠다.
자, 이렇게 문 버전에서는 이렇게 루나아라로 진화를 하게 돼요. 괜시리 뭐 저거 3개 넘어가면은 뭐 솔가레오가 된다, 뭐 루나아라가 된다, 뭐 이런 거 다 헛소문이니까 문 버전에서는 루나아라예요, 무조건. 지금 밤이건 낮이건 상관이 없고요. 지금 여기 밤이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지금 문 버전에서 낮이죠? 루나아라로 진화할 겁니다. 그래도 지금 문 버전이에요, 문 버전. 자, 이렇게 별구름에게 먹이면 낮이죠, 문 버전에. 뽀용. 자, 루나아라. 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지만 썬에선 솔가레오, 문에선 루나아라예요, 무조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썬 버전을 넘겨주면은 어버이가 같지만 솔가레오, 루나아라 둘 다 소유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닌데 보여줘야 믿어 이걸. 봐봐, 지금 아이디 넘버가 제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썬 버전의 친구라 뭐 그렇습니다. 썬 버전에 있던 친구는 문 버전으로 오면은 뭐가 됐든 썬은 솔가레오, 문은 루나아라로 진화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뭐 솔가레오, 루나아라 진화를 시켜봤네요.